안경목 대표와 함께하는 새마을금고 개혁티비 달립니다.
예, 합시다. 예.
네, 자, 우리가 육 년간 새마을금고 개혁을 외쳐서 이제 막바지 그 결실을 거둘 거냐, 도루묵이 될 거냐.
예. 그렇죠. 옳습니다. 예.
아, 이 도루묵이라고 해도 되는 거냐.
예. <laughs> 아주, 아주 유익이 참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게.
<laughs> 중요합니다, 지금.
예, 예.
자, 돌아가는 사정 어떻습니까?
예. 아, 지금 지난번에 박차훈이 이제 끝, 끝나고 다시 그 위에서 중앙회 회장을 뽑는다고 공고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선거 공고가 됐어요.
예. 오늘 아마 등록한다는 말이 있었어요.
후보 등록.
예, 예, 예.
예.
근데 이 선거 하면서 가열이 됐다고, 이 보세요.
네.
중앙회 선거 가열 임직원 개입, 예, 예, 됐다 이런 나오는데, 정말 이분의 여기서 나오는 중앙회 회장 후보자들이 어떤 분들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이런 분들이 정말 정신 차리고 마을금고를 지대로 하려면은 그 전에 박차훈이 하던 실험이나 그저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완전히 핵심이 되어 그런 사람은 배제돼야 됩니다.
벌써 뉴스들이 막 과열이 또 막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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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자, 안경목 대표님.
예, 예, 예.
박차훈이 새마을금고를 망친 주범 아닙니까?
네. 주범이죠.
자, 출발부터 망쳤죠?
그렇지, 그렇죠.
자, 벌써 칠 년 전으로 거슬러, 육 년 전, 칠 년 전으로 거슬러, 육 년 전, 이천십팔 년 거슬러 올라가면 그때 선거 때부터 부정을 했어요.
육 년 전, 육, 예, 육 년 전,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부정, 그 부정, 그때, 그때 할 때 박차홍이한테 앞장서 가지고 다시 해준 사람 있잖아요.
예. 네.
그 뭐 지난번에 누구, 최, 최천만, 최천만 씨던가?
아니, 저 인천 부평의 최천만 그 금고 이사장, 아, 세상에 알고 보니 재판 기록에도 나와 있어요.
응. 응. 예, 예, 예. 예, 예. 그때, 그때만 알아서 그래서 이제요.
네, 재판 기록에도 나와 있는데 각종 그릇 세트, 과일 세트 이런 거를 최천만 이름으로 보냈다.
네. 뭐, 예. 예, 예. 그게 시발점이 박차홍이 하면서 최천만 씨하고 시발점을 만들었어요.
네. 야, 근데 그런 사람이 혹시 또 중앙회장 나선다고 하는 거 아닌지, 이거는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들고 막 난리를 쳤잖아요.
문이죠. 그, 그렇지, 그렇죠.
그 정말 그런 사람이 다시 중앙회장을 맡는다고 하면, 네.
중앙회장에 맞는다든지 그 사람이 또 개입이 돼가지고 그 사람이 추종하는 사람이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또 똑같은 셈입니다.
아, 그렇네, 그렇네. 예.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번 기회에 정말 중앙회장 될 사람은 지난번에 중앙에 직원들이 들고 나오고 실직도 있고 그, 그 인해가 재판 받는 사람도 있고 거기에 그 연봉을 많이 받아가 주위에 있던 사람들 그 전부 박창수 통송 아닙니까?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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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에는 전부 배제이 돼야 돼. 안 되고는 새 인물이 안 들어오고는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동안 그 새마을금고에 이제 그 혁신위원회가 만들어져서 혁신안을 발표를 했는데 우리 시민단체인 우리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가 발표한 것보다 혁신안이 좀 부족하다.
예. 예. 부족한 게 아니라 아주 그 별, 안, 별거 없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될 것 같아.
별거 없다. 네. 네.
내가 뭐 이런 뭐, 뭐 강하게 얘기하는지 모르지만은 크게 보세요.
네.
단임제를 한다는 것도 그렇고 또 전문 경영 받아들인다고 얘기는 해놨는데 지난번에 시월 달에 시행령 만드는 거 보세요.
네. 네. 예. 네.
경영이 못 들어오게 만들어놨지 않습니까?
외부의 전문가가 들어오기 쉽지 않게끔.
외부 전문가 쉽지 않게끔.
막 그러니까 안경목 대표님 이야기는 그러니까 새마을금고 중앙의 전문 경영인 한 사람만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천삼백 개 금고에도 전문가들이 좀 영입이 돼야 되는데, 그런데 지금 그 마을금고법 시행령상으로는 시행령, 시행령상으로는 그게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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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예. 예. 안, 안 되죠.
아, 하기야 그 안 대표님 지난번 혁신안 발표가 지역금고에 대한 건 아예 없었어요.
사 년, 육 년, 팔, 예. 우리, 아예 없었는데, 이제 지역공부는 좀, 좀 이따 다루기로 하고, 다루기로 하고, 지금 선거 문제가 중앙회 회장 선거가 제일 문제 아닙니까, 지금?
네, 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거기에 오늘 아마 제가 알기로는 등록을 한다고 알고, 그걸 돼 있지 않습니까? 돼 있고, 이제 누가 등록돼 하려면 모르지만은, 누구 얘기지만은 거기에 가, 박차홍이 인해 가지고 관련돼 있다가는 한 사람 절대 안 되기를 합시다.
네, 네. 네. 네.
해야 돼.
네, 네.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해야 돼.
우리가, 우리, 우리는 시민단체는 왜 지금 이 선거를 왜 하는데, 왜?
응, 응.
임기가 아직 안 끝났는데 왜 하는데요?
그럼, 그,
박차훈을 지금 중도 사퇴를 했고, 원래는 사퇴가 아니라 구속수사해야 되는 거였죠.
당연하죠. 우리 아주 잘못된 거야, 이게.
지금 이건 재판이 썩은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응? 아, 쓴 거 뭐, 지난 검사가 특별 가지고 해가지고 해주가 됐다면 참 했는데, 오죽했으면 우리가 내가 직접 아까 서로 보니까, 우리가 보니까 그 생사육부 검사님들한테 자꾸 기각이 되니까 기소라도 좀 해주시오.
예. 네. 예. 네.
그 육 일 망친 기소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박창훈 업무 중지 것이 여기까지 왔는데, 응? 이거를 원인을 처음에 만드는 사람들이, 박차훈 이렇게 만드는 사람들이 박차훈이 최천만이 있지만은 이거를 고소되고 광주지법이 문제고, 광주지법에서 김태환, 김평 판사 이런 사람들이 이 년 팔 개월 꺾고 기각시킨 바람에 이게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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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박창훈 씨를 만장에 내보냈다든지, 응?
네.
저 사, 사십이만 원 써가지고 남부집에서 떨어진 그 같이 내보냈으면 이 맑은 거 이렇게까지 안 왔을 겁니다.
네. 자, 이 뼈아픈 이야기, 정말 뼈아픈 이야기.
응? 예, 예,
안경목 대표와 제가 음. 새마을금고가 왜 이토록 망가졌느냐.
예.
바로 박차훈 때문이다.
그렇죠.
그런데 박차훈 때문인데 박차훈 주변에 있었던 한통속이었던 사람.
들이, 예.
이거 좀 우리 더 세게 얘기합시다. 세게. 이 우리가 좀 점잖게 얘기한 것 같아.
예, 그렇죠. 예, 예, 예.
한패거리.
예, 예.
이 한패거리, 이, 이 새마을금고를 이렇게 힘들게 만든 한패거리 박차훈과 이거 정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지금, 지금, 예. 당연히 정리해야죠.
예.
내가 오늘 그 자료를 좀 많이 준비해 왔는데 시간 가서 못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 한번 보면, 여기 쭉 보면, 예?
현재 임원.
이제 김인희, 김성진님, 김기찬, 응, 예.
자, 자, 잠깐요. 김인은 현재 그 부회장인데 지금 회장 대리를 하고 있나요?
대리를 하고 있고, 예, 예.
직무대행. 자, 김성진도 부회장인데 이 사람들 혹시 저기 아닙니까?
예.
그 지역금고 이사장, 종신 이사장 추진한 사람들 아닙니까?
이사장, 여기. 아이, 그렇지, 그래. 종신.
그러니까 임기가 사 년인데 두 번 연임할 수 있어서 십이 년으로 끝나야 되는데 끝내지 않고 슬그머니 빠졌다가 다시 들어오는.
십이 년 하고, 설거뭐. 지금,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종신, 우리 나중에 종신적, 선거만 얘기하려는데 종신적 하는, 한 깃발 들은 사람들은 다 내보내야 돼.
네. 예. 네, 맞습니다.
어, 어? 지금 여기 보세요. 전부 뭐 이런 사람들이 전부 그거 한 거 아닙니까? 뭐 안세찬이, 응?
네, 네. 아니, 그 듣다 보니 그 이들 중에는 새마을금고 중앙회 구백오십 명 직원들이 칠적으로 내몬 사람들도 다 있네요.
다 있죠. 예, 칠적, 칠장, 예.
여기에. 예. 그러니까 그 칠적이거나 그 박차훈 중앙회장을 불법 부정선거하도록 도운 사람이나 그 측근들을 싹 정리하지 않으면 새마을금고가 개혁이 되겠느냐.
도와, 그렇죠. 예. 음. 글쎄, 그 정, 그러니까 그 정신 가지고 무슨 또 하겠습니까?
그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음.
그리고 보니까 뭐 감사위원회, 감독위원회, 아니 이런 사람들 도대체 뭐 하고 있었던 거예요?
감사원이 열 명이죠. 예. 근데 전문의사, 예.
아니 그리고 또 전문이사, 민주당 중앙당 조직국장, 이런 사람들이 전관으로 들어가서 정치 전관으로 들어가서 적당히 이 양당에 로비한 거 아닙니까?
박정, 장, 음. 정치, 예.
로비 까놓고 얘기해서 어?
그를, 그를, 그를 가능성도 있고, 있고 하는 기라.
예.
지금 행자부 국회의원들도 문제야.
네.
무슨 문제? 이거를 이렇게 생기고 부정 생기면은 그걸 행자부에서 내줘가지고 금감원을 보내야지.
네. 예.
응? 왜 금감원을 계속 말을 해도 들고 입으로도 그게 안 가던데요? 그리고 감사한다는 게 무슨 감사가 감사합니까?
그러게요.
응? 그러니까 요거
최근에 지역 금고 불법 대출 또 터졌어요.
엄청나게 터지잖아요.
계속 터져요, 지금.
예, 우리 이렇게 해도 전혀 제재하는 이사장 제재하는 사람이 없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응?
음. 네. 네.
저 종신제를 하고 있고 가려 그래.
예.
이분 기회에는 꼭 이분 중앙에 선거 해가지고 핵심적인 사람이 도록 과감하게 일할 수 있도록.
예. 네.
여기 저는 핵심으로 뭐 사 년제로 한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육 년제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어쨌든 이분이 뭐 보궐선거를 하는 것 같던데, 보궐선거는 뭐 이 년 반, 이 년 백 임기 남,
아, 임기가 보궐선거면 임기가 사 년이 안 되고 남은 임기를 한 거예요.
남은 임기만 그게 뭐 이 년에 얼마밖에 안 남았으니까 다시 하겠지만, 어쨌든 이분의 중앙회장 되면은 핵심적인 사람이 돌아가지고 가감히 또 왜 그러냐면 자녀 임기만 하고 다음 임기 만약 혹시나 그 사람들이 나오려면은 나오면은 또 이사장 눈치 볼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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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도 제대로 정비가 안 돼 있나 본데요.
그것도
만약에 보궐선거로 나온 사람은 한 번 회장이 됐기 때문에 단임제로 하면 다음에 안 나오면 임기가 이 년여밖에 안 되는데 이런 선거를 왜 해요?
예, 그건 아니겠지.
그건 아니겠죠.
그건 아니겠지.
예.
다음에 나오게.
예. 네.
지금 임기 요구만 마치고 다음에부터는 뭐 사 년 하든 육 년 단임제를 하, 그, 그 소리 아니겠어요?
네. 네, 네, 네. 그러겠죠. 그러겠죠. 예, 예.
그리고 또 우리 행자부다가 우리 질의라면 합시다. 왜 질의냐? 왜 이렇게 말씀 많고 이사장들의 갑질하고 이런 걸 할 수 있는 게 대운제거든. 왜 대운제들 두개금 하는지.
그렇죠. 네.
대운제, 대운제 없어도 충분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오늘
자, 특집 방송 네 번째인데요. 어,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가 육 년 동안 떠들었던 것, 이제 그 새마을금고 개혁의 막판 결산하는 시점이라서 저희가 특집 방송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신용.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 당분간, 당분간 올해 십이월 말까지는 뭐, 어, 일주일에 한 번 더 좋고 두 번 더 좋고 되는 대로 좀, 어, 해서 새마을금고를 개혁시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되는 대로 해야지. 시간 되는 대로 해야 돼. 오늘.
이것이 진정한 시민운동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그리고 참, 우리가 나 좀 해비 중이지만, 우리가 이제 이때까지 우리 시민연대에서는 약하지 않습니까?
예. 네.
앞으로는 다른 시민연대에서도 아마 협조를 좀 해가지고 많이 힘을 실어준다고 하니까, 뭐 대해서 그 열 거가 됐든지 우리 이 할 때 합심해가지고 완전히 이제 말금고 핵심뿐만 아니라 서민금융에 대해서는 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노력해 봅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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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자, 특집 방송 네 번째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